제1주제를 맡아서 저는 정당제도 중에서 정당제도와 지방자치제도의 관계에 대해서 한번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규범적으로 정당제도와 지방자치제도는 민주주의를 실현하는 헌법의 기본 제도라고 해석되어 왔습니다. 그러나 과거 지방자치제가 초기 시행되었을 때에는 민주주의 안에서 두 제도가 서로 다른 강조점을 중심으로 작용해왔고, 그로 인해서 서로가 서로의 영향력을 단절하거나 혹은 통제하는 방향으로 양자의 관계가 형성되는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정당이 지방선거에 참여하고 있어서 야기되는 문제라기보다는 정당만을 지방선거의 참여 주체로 한정하고 있기 때문에 야기된 문제라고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에 대한 대안으로서는 후보자 공천에서의 정당이 갖는 독점적 지위를 배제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와 관련돼서는 크게 두 가지로 대안을 제시해 볼 수 있는데, 하나는 정당 외의 주체를 인정하는 방식이 있겠고, 다른 하나는 정당만을 주체로 인정하되 전국 정당만이 아닌 다른 정당들을 허용하는 방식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방법인 정당 외의 주체를 인정하는 방법으로는 독일의 선거인 단체를 통한 후보자 추천 방안을 비교법적으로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만약에 선거인 단체와 같이 지방선거의 후보자 공천권이 정당에게 독점되지 않는다면 정당은 다른 정치 세력들과 마찬가지로 정당 및 정당의 후보자가 민주적 정당성과 공직의 전문성을 확보하였다는 점을 지역 주민에게 입증하기 위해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정당과 다른 정치단체 간의 경쟁은 정당에 대한 지방자치 영향력 행사를 지방자치에 대한 사실상의 예속으로 전락시키지 않게 만드는 한계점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럼 정당 외의 주체는 안 된다, 정당만이 후보자 공천이다라고 할 경우에는 두 번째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 전국 정당 외에 지역 소재 전국 정당이나 지방 정당의 구성을 고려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역 소재 전국 정당이나 지방 정당을 허용하기 위해서는 현행 정당법에 대한 개정이 필요합니다. 하지만 정당과 지방자치의 상호 보완적 관계 형성이 대의제 민주주의 발전의 중요한 토대라는 점을 고려하면 해당 대안들을 구체적으로 우리 법제에 구현할 수 있도록 조금씩 시도해보는 것도 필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더 이상 지역 분할 구도의 심화 내지 국민통합의 저해라는 수식어가 정당의 지방자치 참여에 붙지 않도록 법 제도의 개선과 함께 국민 스스로의 끊임없는 관심과 민주적 통제에 대한 노력도 병행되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발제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앞서 노규 교수님께서 소개를 해주신 것 같이 헌법상 정당의 개념과 정당 등록 제도 및 정당 등록 취소 제도의 위헌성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조명을 해보았습니다. 헌법 제8조 2항은 정당은 그 목적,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이어야 하며 국민의 정치적 의사 형성에 참여하는 데 필요한 조직을 가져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헌법은 정당과 관련하여 세 가지 개념적 요소를 들고 있습니다. 첫째, 국민의 정치적 의사 형성에 참여할 것. 둘째, 그 참여에 필요한 조직을 갖출 것. 셋째, 그 목적, 조직과 활동이 민주적일 것 등이 있습니다. 제3차 개헌에서 정당이 국가에 대해서 보호하고 정당해산 심판제도를 규정하였습니다. 이로써 다양한 국민의 정치적 의사를 대변하는 정당의 설립과 존속이 보장되고 위헌적인 정당은 오로지 헌법재판소에 의한 정당해산 심판제도를 통해서 해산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따라서 정당은 다른 결사체와 달리 헌법상 특별하고도 강력한 보호를 받게 되었습니다. 헌법재판소의 견해는 정당의 득표율이 정당이 국민이 정치적 의사 형성에 참여할 수 있는 그런 의사나 능력을 가지는 것인지 여부를 가늠하는 기준이라는 점에서 출발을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선거 결과에 따른 등록 취소의 가능성을 원칙적으로 정당하다라고 인정을 하면서 단지 그 입법적 수단이 과잉하다라는 그러한 견해로 위헌이라는 입장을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문제점으로 지적을 하였습니다. 우리 헌법상 정당의 자유는 정당의 설립과 존속 및 소멸에 이르기까지 강력한 보호를 받아야 할 민주주의의 핵심적인 자유인 것입니다. 따라서 헌법재판소가 정당 등록 취소 요건에 대한 위헌성을 논증하면서 제한적으로라도 가능하다는 전제에서 출발할 것이 아니라 정당의 헌법상 이념에 입각하여 정당 등록 취소 제도의 본질적인 문제에 대해서 조금 더 천착하였으면 더 바람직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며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저는 인터넷 선거보도심의위원회 공정성 심의 기준 분석을 주제로 발제를 준비했습니다. 공정한 선거보도에 대한 공정성 심의 기준은 언론사 등에게 행위규범으로 작용하고 심의 시 심의기관 등의 통제규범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규칙에 규정하고 있는 공정성 심사 기준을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해당 규칙 2조 2에서는 인터넷 언론사의 공정한 선거 의무라는 제목 아래 1항에서 인터넷 언론사는 선거와 관련된 보도를 하는 때에는 그 내용이 특정 정당이나 후보자에게 유리 또는 불리하지 않도록 공정하게 하여야 한다라고, 제2항에서는 인터넷 언론사는 선거와 관련된 보도를 하는 때에는 그 구성과 비중 등에 있어 각 정당 또는 후보자 간에 적절한 균형을 유지해야 한다고, 제3항에서는 인터넷 언론사는 선거와 관련된 사실을 보도하는 때에는 객관적으로 하여야 하며 사실과 의견을 구분할 수 있도록 하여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위원회 훈령 제12호로서 인터넷 선거보도 심의 기준에 대한 규정을 두고 있습니다. 인터넷 언론사의 공정한 선거보도 의무를 선거를 위한 내용이 공정성에 대한 내용을 구체화하지 못하고 있고 공정성을 구성하는 하위 개념 간의 의미도 구분하지 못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공정성을 구성하는 하위 개념을 각각 별개로 구체적으로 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할 주제는 온라인 선거운동 규제에 관한 연구에 관한 주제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거운동의 자유는 헌법 제21조 1항에 따라서 정치적 표현의 자유로서 최대한 보장되어야 하며 선거운동의 자유는 선거권 행사의 전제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러나 온라인 선거운동은 익명성을 이용하여 상대 후보자를 비방하거나 또는 정보 격차로 인해서 정보 접근의 불평등 등 부정적인 측면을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공직선거법상에서 온라인 선거운동의 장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할 수 있는 합리적인 제도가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최근에는 정보통신기술 발달에 따라서 SNS가 활성화되었으며 인터넷과 SNS의 정치적 영향력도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온라인 선거운동은 오늘날 다양한 선거운동 방법 중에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게 되었습니다. 사회의 변화에 따라 온라인 선거운동을 규제하기 위해서 온라인상의 SNS 등 다양한 매체의 특성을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온라인상의 매체는 과거에 비해서 개인과 개인이 더욱더 긴밀하고 광범위하게 연결되는 연결성과 확장성을 그 특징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규제 영역에 있어서도 개인에서부터 세계적 범주로 확장된다는 특성을 감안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온라인 선거운동의 규제는 국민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최대한 보장하는 방법으로 규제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선거운동의 규제는 선거의 공정성 확보라는 선거운동의 목적과 국민의 선거운동의 자유라는 목적이 적절하게 조화를 이루는 방식으로 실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다양한 SNS에서 국민의 정치적 표현의 자유를 보장하기 위한 자정작용도 필요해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유롭고 개방적인 선거의 장을 조성한다는 차원에서 다양한 온라인 선거운동을 인정하더라도 방법상의 제한은 완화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부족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